안녕하세요. 여행생각 먹방이입니다. 노랗게 만개한 금계국, 수채화 물감을 푼 듯한 제주의 포근한 색감에 한껏 취해 도착한 이곳은 바로 월정리 해변인데요. 이 월정리에 제주의 맛을 한 번에 몽땅 맛볼 수 있는 맛집이 있다고 해서 저 먹방이가 찾아왔다는 거. 그 맛집은 바로바로 고래날다! 가게 외관부터 아기자기한 분위기가 물씬 풍겼는데요. 6월에 새롭게 확장 이전을 했다고 하던데 역시나 넓고 쾌적한 분위기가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. 고래날다의 시그니처는 과연 무엇일지 다 함께 만나러 고고! 메뉴판 한번 봐주시고, 고래날다의 대표 메뉴는 단연 이 흑돼지 숯불구이 한정식이었는데요. 숯불구이만 나오면 섭섭하죠. 흑돼지뿐만 아니라 딱새우장부터 뿔소라 무침까지 한꺼번에 즐길 수 있는 그야말로 가성비 한상이라는 점. 간장 양념이 적절히 잘 밴 딱새우장으로 먼저 입맛 돋워주고, 매콤달콤의 메인 메뉴로 팔아도 충분한 제주 돌문어 볶음과 새콤달콤한 양념에 뿔소라 특유의 쫄깃한 식감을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뿔소라 무침까지. 이렇게 다양한 구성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다니. 맛은 기본, 감동은 더하니. 이게 끝이 아니죠. 오늘의 메인 메뉴, 그 두께가 만만찮은 오늘의 주인공 흑돼지 등장이요. 참숯을 이용해 구워내기 때문에 더욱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다던데, 그렇담 얼른 구워봐야겠죠? 노릇노릇 잘 구워주고 쌈 한 점에 소주 한 잔 곁들이니 더할 나위 없는 한 끼로 손색이 없겠죠? 또 오후 4시 전까지만 즐길 수 있는 고래날다의 시그니처 점심 메뉴, 고래 한상 차림과 다른 점심 메뉴들도 만나봤는데요. 한상 가득 차려진 이 구성 보이시나요? 흑돼지 앞다리 갈비구이는 그 달콤 짭조름한 맛이 밥 반찬으로 제격이었는데요. 반찬으로는 흑돼지 숯불구이 한정식 구성이랑 똑같은 게 끝났다.
이 혜자스러운 점심 메뉴 구성을 생각해주신 사장님께 나 정말 감사드려요.
불맛 제대로 입혀 입맛 돋우는 제주 돌문어 덮밥도 잘 비벼서 한입 해주고, 뽀얀 자태로 유혹하는 딱새우장 덮밥은 밥 한 숟가락 더 그 위에 딱새우 얹어주면 캬, 월정리에서 점심도 고래날다, 저녁도 고래날다, 뚝딱 가능하겠는데요? 고래날다는 사이드 메뉴도 메인 메뉴 못지않게 존재감을 자랑했는데요. 한치만의 쫀득한 식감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제주 한치 물회국수 한 젓가락에 돌문어, 게, 조개, 뿔소라까지 보양식으로도 손색없을 돌문어 해물라면까지, 돌문어, 게, 조개, 뿔소라까지 보양식으로도 손색없을 돌문어 해물라면까지, 가성비 좋은 점심, 저녁 메뉴 구성 때문에 한 번 드시면 만족도가 높아 재방문율이 높은 고래날다. 기본 메인 메뉴들 이외에도 다양한 메뉴들이 구성되어 있어 가족과 연인, 또 친구와 찾기에도 좋겠더라고요. 사장님께서는 최고의 신선도를 자랑하는 재료들만 사용하시기 때문에 맛에 있어서 자부심이 크셨고, 전 또 그런 점이 더 믿음직스럽게 다가왔습니다. 가게 앞이 바로 월정리 해변이니 월정리 바다에서 놀다가 맛있는 식사 한 끼는 고래날다에서 하시는 건 어떠세요? 더 많은 맛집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